사십삼 과 재림과 심판, 우주적 종말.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육에서 십 절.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이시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에 나타나실 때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자들에게서 놀랍게 여김을 얻으시리니 이는 우리의 증거가 너희에게 믿어졌음이라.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 주리라. 성도의 자리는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리입니다. 성, 성도는 하나님의 부름에 합당하게 사는 사람입니다. 성도에게 있어서 자기 자리를 지키는 삶이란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일. 복음에 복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성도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게 사는 기초가 되는 것은 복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사람의 지혜로 배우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양육을 받습니다. 하나님에 의해 세움을 받고 하나님의 교훈으로 양육을 받습니다. 이렇게 그리스도의 영으로 거듭날 때 하나님의 위로와 구원에 대한 확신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 환난을 당할 때 하나님의 공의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부르심을 따라 사는 사람은 그 나라를 위해 고난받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산다는 것은 장성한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사는 그리스도인이 될수록 자기 희생을 기쁨으로 감당합니다. 예수님이 우리 대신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사는 그리스도인은 자기 희생의 삶을 살며 희생을 자원할 때 따르는 고통을 기쁨으로 감당합니다. 삼. 재림 때의 심판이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때문에 영광을 받으시는 때는 우리 삶이 하나님을 기쁘게 할 만큼 성숙해 있을 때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그 삶 속에 복음의 능력이 있는 사람, 고난의 흔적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먹고 마시는 것과 살고 죽는 것까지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사람입니다. 복음의 말씀으로 하나님께 뿌리내려 주님을 위한 고난을 마다하지 않으며 무슨 일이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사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의 재림 때에 영원한 형벌 대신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자리에 서게 됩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팔 절. 하나님 나라 백성은 그리스도가 재림하실 때 최후 심판이 있음을 압니다. 바울은 첫 번째 편지에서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잘못된 신앙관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권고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편지 내용을 잘못 이해한 아쉬움이 있었기에 재차 편지를 보냈습니다. 두 번째 편지에서는 재림에 대한 오류를 더욱 엄중히 지적하고 종말과 재림에 대한 온전한 신앙을 심어주고자 했습니다. 본문은 행위에 따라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공의가 강조되고 있으며 환난과 핍박 가운데서도 인내하는 믿음을 보여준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박해하는 대적들에 대한 심판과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위한 바울의 간구가 언급되어 있습니다. 성도로 환난 받게 하는 자들에게 어떤 보응을 내리십니까? 똑같은 환난으로 보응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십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자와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에게 형벌을 내리십니다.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시는 날은 언제입니까? 그가 강림하시는 날입니다. 두 농부가 있었습니다. 늙은 농부는 하나님을 경외하여 주일에는 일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웃 농부는 평일과 주일을 가리지 않고 일을 했습니다. 가을 추수기가 되었습니다. 이웃 농부는 늙은 농부보다 더 많은 수확을 하였습니다. 이웃 농부가 이 사실을 빌어 늙은 농부에게 나는 주일 성수를 하지 않았음에도 이렇게 많은 수확을 얻는 복을 받았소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늙은 농부가 대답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계산을 시월에 끝내시지는 않지요. 지금 어둠의 세력에 지배당하고 있습니까? 거기서 돌이켜 다가오는 마지막 날을 맞을 준비를 해야 합니다. 나눔. 성도는 마지막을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나누어 봅시다. 기도. 깨어 기도하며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성도가 되게 하소서. 적용. 만약 최후 심판이 없다면 어떤 문제가 생길지 생각해보고 최후 심판이 있어야 하는 이유를 나눠봅시다.